안녕하세요. 임소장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물건은 강원도 횡성군 강림면 월현리 주천강변에 위치한 농가주택입니다. 현재는 노후된 주택과 창고가 있지만 리모델링을 하면 멋진 전원주택으로도 변신 가능합니다. 주천강은 술이 샘 솟았다는 전설이 있는 강으로 물이 맑아서 올갱이가 서식하고 있고 천연기념물 물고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밤에 잘 보면 반딧불이도 보입니다. 청정지역 월현리입니다. 주변 마을도 조용한 곳이고요. 주변 인심도 좋은 곳입니다. 대지와 농지가 같이 있어 전원 생활하기 정말 좋은 곳입니다. 주천강을 내려다보는 볼 수 있어 더욱 좋습니다. 단층 건물이지만 주택과 창고가 같이 있어 전원 생활하다 보면 필수인 창고가 있어 편리합니다. 토지 경계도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 울타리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현재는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토지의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이 사십 퍼센트나 되는 활용도 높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건물은 경량 철골 구조로 건축하였고 주택은 삼십육 평, 창고는 사십육 평입니다. 계획관리지역 내에서는 주택, 창고, 근린생활시설 공장 모두 가능합니다. 추후 전원생활을 즐기시면서 카페나 멋진 펜션 등으로 가능한 지역입니다. 횡성군 월현리 농가 주택매매에 대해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임소장에게 연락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항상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